예, 반갑습니다. 윤석열과 문재인, 문재인과 윤석열. 어, 문재인과 윤석열이 사실상 지금까지 윤석열이가 사퇴할, 검찰총장직을 사퇴할 때까지 직접적으로 맞부딪힌 적은 없습니다. 지난해에 윤석열의 징계, 사실은 문재인의 승인 또는 묵인 아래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문재인의 패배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직접 맞부딪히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엘에이치 땅 투기 사건, 이게 일어나는 것과 윤석열 총장직 사퇴가 거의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엘에이치 땅 투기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느냐, 문재인과 윤석열, 이걸 어떻게 대처해야 하느냐를 놓고 지금 문재인도 연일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 윤석열도 지금 오늘 세 번째로 엘에이치 땅 투기 사건에 대해서 언론과 인터뷰를 통해서 얘기를 하면서 두 사람이 정면으로 이 메시지 대결을 벌인다. 메시지로 정면 부딪히고 있다. 엘에이치 땅 투기 사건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하느냐라는 부분을 놓고 정면 대결인데 윤석열이 대통령 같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왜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를 정말 중립적인 입장에서 한번 따져보고자 합니다. 이 정치인의 가장 큰 요소가 메시지 능력이거든요. 이 정치인은 메시지를 통해서 자신의 의사를 얘기하고 그게 국민들의 가슴에 얼마나 가닿느냐에 따라서 지지율이 모이게 되고 그 지지율이 이제 권력이 되는 겁니다. 뭐 현직에 있든 또 현직이 아니든 누구나 정치 권력은 그렇게 형성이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정치인의 메시지 능력은 뭐 타이밍도 좋아야겠고 내용도 무게감이 있어야겠고 또 신뢰감을 줄 수 있는 뭐 그동안의 여러 가지로 봐서 이런 점에서 엘에이치 땅 투기를 놓고 윤석열과 문재인이 메시지로 맞부딪히는 이 상황, 누가 더 대통령다운가라는 점입니다. 윤석열은 오늘도 이 부정부패, 땅 투기 이와 같은 이 부정부패는 나라를 망치는 범죄다. 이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 사회에는 가장 많은 노하우를 검찰이 갖고 있다. 이건 여기서 한번 막지 않으면 전염병처럼 퍼져나간다. 그리고 공정을 얘기했습니다. 복지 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울 때 손을 잡아주는 것, 나 국가가 필요하다. 그렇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공정한 게임 룰을 만들어주는 것이 더 기본적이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용납할 수 없는 일이다. 이 뭐 땅 투기가 정말 용납할 수는 없는 일이고 뭐 발본색원해야 한다. 그렇지만 제도 개선도 같이 해야 한다. 앞으로는 이런 투기가 일어나지 않도록. 그 다음에 검찰과 경찰이 협력해서 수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를 놓고 이제 윤석열이 대통령 같다. 윤석열의 말이 더 신뢰가 간다.
윤석열이 더, 윤석열이 하는 말이 더 내 가슴이 시원하다. 이 대비가 되면서 문재인의 말, 문재인의 태도가 얼마나 지금 잘못된 것인지가 더 선명하게 드러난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재인의 말을 들으면 답답하다는 거거든요. 왜 답답할까요? 지금 국민들의 생각, 국민들의 분노, 국민들의 그 느낌을 전혀 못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메시지에서. 윤석열은 그대로 느끼고 있다. 이런 얘기들입니다. 먼저 윤석열이 오늘 세계일보와의 또 인터뷰였습니다. 세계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이 엘에이치 땅 투기에 대해서 게임의 룰조차 조작되고 있어서 아예 우리 사회는 승산이 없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다. 이런 식이면 청년들은 절망할 수밖에 없다. 그런 걱정을 했습니다. 윤석열은 또 젊은이들이 배경 없이 성실함과 재능만으로 지금보다 나은 삶을 살아보려는 청년들한테는 이런 일이 없어도 이미 이 사회는 살기 힘든 곳이다. 그런데 이런 식이면 청년들은 절망하지 않을 수 없는 것 아니냐라고 했습니다. 이 나라 발전의 원동력은 공정한 경쟁이고 청년들이 공정한 경쟁을 믿지 못하면 우리나라는 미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어려울 때 손잡아주는 지원책도 꼭 필요하지만 특권과 반칙 없이 공정한 룰이 지켜질 거라는 믿음을 주는 게 기본 중의 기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윤석열 총장의 말이 지금 현재 더 국민들의 가슴에 와닿지 않느냐라는 부분을 지금 문재인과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윤석열은 지난 칠 일에도 언론과의 한 두 번의 인터뷰를 통해서 이 엘에이치 사태는 공적 정보를 도둑질해서 부동산 투기하는 것은 망국의 범죄다. 부정부패는 정부가 의도해서든 무능해서든 한두 번 막지 못하면 금방 전염된다. 이러면 정말 부패가 완전히 판치는 부패 완판이 되는데 그걸 막는 것이 국가의 책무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또 선거를 의식해 정치인들이 얼버무려서는 절대 안 된다. 이런 엘에이치 땅 투기 같은 부정부패는 이 정치인들이 선거를 의식해서 뭐 진영을 의식해서 그래서는 될 일이 아니다. 국가의 기본을 잡는 일이다. 신속하고 대대적인 수사를 해야 한다. 검찰에 그런 많은 노하우가 있다. 자신이 또 직접 이런 많은 수사를 한 경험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청와대에서 원내대표를 비롯해서 뭐 민주당 원내대표단과 함께 한 자리에서 엘에이치 땅 투기에 대해서 용납할 수 없는 일이다. 공공기관 직원이나 공직자가 관련 정보를 부당하게 이용해 부동산 투기를 한다는 것은 우리 사회의 공정과 신뢰를 바닥으로 무너뜨리는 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또 엘에이치 직원들의 투기 문제로 국민들의 분노가 매우 크다라고 하면서 공직자의 부정한 투기 행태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투기 이익을 철저히 막는 등 부동산 거래의 투명성을 획기적, 획기적으로 높이기 위한 제도 개선에 각별히 관심을 가져달라 이렇게 했습니다. 먼저 지금 엘에이치 땅 투기에 대해서 국민들의 분노, 이거는 뭐 나이, 세대, 지역을 가리지 않고 어디까지 와 있느냐. 지금 엘에이치 직원들이 조직적으로 땅 투기를 한 것이 또 드러난 마당에 엘에이치 직원들의 언행, 변창흠 장관의 말, 투기를 한 것이 아니라 투자를 한 것이다. 신도시가 결정되기 전에 이미 투자를 해놓은 것이다. 땅을 사고 나니까 신도시가 결정이 됐다. 뭐 신내림을 받은 것이냐, 이런 비아냥이 나오는 대목들이죠. 그 다음 또 계속 나오고 있는 게 엘에이치 직원들이 안 입고 오면 너, 너희들도 공부 잘해서 엘에이치로 뭐 이직을 하든지 엘에이치에 입사하면 되지 않느냐. 뭐 밑에 와서 항의 시위를 해도 우리 엘에이치는 뭐 건물이 높아서 위에 잘 들리지 않는다. 이래서 지금 분노를 더 촉발시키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엘에이치 직원들이 지금 에스엔에스에서 떠들고 있는 말이 지금 집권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의 정치인들이 더 정보를 많이 빼갔다는 소문이 돈다. 지금 뭐 국회의원도 나오고 민주당의 말이죠. 지금 광명시청 공무원, 시흥시청 공무원들이 조직적으로 투기한 것까지 다 드러나면서 이 지금 공무원들이 투기한 것이 드러나면 이건 곧바로 검찰의 수사 대상이지 않습니까? 이래서 지금 국민들의 분노가 지금 하늘을 찌르고 있는 이 상황에 이 분노의 눈높이에 맞춘 메시지 대책을 내놓는 것이 정치인의 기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문재인의 지금 메시지는 답답하다는 겁니다. 왜 답답, 답답할까요? 그 문재인이 어제 자기 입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경찰에게 수사를 맡기고, 지금 경찰 수사 맡긴 것도 이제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전에는 국토부 중심으로 조사를 맡겼죠. 그런데 여론이 이게 지금 조사를 할 일이냐. 그러니까 이제 경찰의 수사를 맡기는데, 그러면서도 검찰이 경찰에 협조를 해라. 어제 당장 드러난 것이 엘에이치에 대한 압수수색을 경찰이 했는데 그 영장 발부가 나흘 걸렸답니다. 지금 뭐 검찰 입장에서 이걸 협조할 분위기도 아닌 거죠. 그 다음 지금 엘에이치만 이게 압수수색해서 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뭐 당장 국토부나 지금 뭐 광명시청, 시흥시청 지금 모든 곳에 지금 어디까지 번져 있는지, 그 엘에이치 직원들이 얘기하는 소위 뭐 청와대 정치권, 지금 문재인 정권의 소위 실세라고 하는 그 정치인들까지 모두 이 땅 투기에 매달렸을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계속 수사 기소권 분리만을 이야기하면서 지금 검찰을 제외시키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지금 국민들의 분노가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그러면 문재인의 메시지는 어째야 하느냐, 대통령의 메시지는 어째야 하느냐, 이런 걱정이 있는 줄 안다. 최소한 이런 걱정에 대해서 대통령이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 이 정도는 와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경찰에 맡겨서 또 국토부에 조사만 맡기는 식으로 하면 국민들이 불안해한다. 그럼 자기는 이런 대책을 내놓겠다. 그 불안해. 이 정도의 메시지는 나와야 하는 겁니다. 지금 국가를 망치는 부정부패라는 말을 윤석열이 했는데 그 대통령이 해야 하는 말입니다. 이게 소위 권력을 가진 리더, 대통령의 경우에 자기 진영 내부에 언제든지 권력을 가지고 있는 곳에서는 부정부패가 일어날 수 있거든요. 자기 진영을 향해서 메시지를 날려야 하는 부분이 생기는 겁니다. 바로 이런 경우죠. 아무리 우리 진영, 지금 정부, 정권 내부의 실세라고 하더라도 땅 투기를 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내가 책임지고 용서하지 않겠다라는 메시지를 줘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뭐 검찰보다는 못하겠지만 경찰이 그래도 수사를 할 수가 있고 그래야 조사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메시지를 지금 국민들이 바라고 있는 겁니다. 최소한. 근데 문재인은 그 정도의 메시지도 내지를 못합니다. 왜? 지금 뭐 집권 여당에서 나오는 얘기는 또 박근혜 정부 탓, 박근혜 정부 때부터 부동산 투기를 다 조사하자 이런 물타기를 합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대통령이 그런 것을 차단시켜줘야 합니다. 경찰, 이 기회에 경찰이 완전히 수사를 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준다는 얘기도 여권에서 나옵니다. 그걸 차단시켜줘야 합니다. 아니다. 이 대목에서는 지금 검찰의 적극적인 수사 협력이 필요하다. 이런 정도의 말이라도 해줘야 지금 의혹으로 나오고 있지만 뭐 드러난 것은 민주당 의원 한 사람의 그 투기만 드러난 것인데 이 실세들이 투기를 했을지 땅 투기를 했을 것이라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문 대통령이 국민의 여론, 분노에 화답하는 자기만의 메시지를 내, 그 정도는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걸 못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문재인 김정숙이가 양산에 퇴임 뒤에 자기가 가는 양산 사저, 그 농지 구입했지 않습니까? 농민 농사를 짓는다고 등록을 했지 않습니까? 양산시청에. 그 부분에 의혹이 나오는 겁니다. 농사 짓는다고 하지 않고서 농민, 농지 구입이 안 되죠. 또 앞으로 짓겠다고 계획서를 내놔야 농지 구입이 가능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같은 문재인에 비해서 윤석열의 메시지는 명료하면서도 지금 국민들의 분노에 눈높이가 맞춰져 있는 겁니다. 윤석열도 경찰과의 수사 기소 분리, 그 다음에 일정한 지금의 공수처는 아니지만 공수처가 어떤 형태로든지 필요하다면 거기에 대한 어떤 견제 이런 것들이 완전히 충족된 다음에 공수처도 필요하다. 검찰의 수사 기소권을 분리하고 이 부분이 더 필요하다면 그 형태를 바꾸는 것은 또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말들을 했어요. 지금 뭐 윤석열이가 수사 기소를 지금처럼 검찰을 그대로 모두를 유지하겠다라는 것 아닙니다. 수차례에서 밝혔습니다. 근데 윤석열이 얘기하는 것은 지금 이 건은 국민들의 분노뿐만이 아니라 사건의 내용을 들여다보면 자신이 전문가니까요. 이건 부정부패다. 이것을 수사하는 것은 지금 검찰이 나서고 경찰이 협조해서 지금 많은 노하우를 갖고 있는 검찰이 나서서 빨리 차단을 시켜야 되는 부분이다. 그러지 않으면 국가를 망치는 범죄다라는 겁니다. 윤석열의 말이 명료하지 않습니까? 지금 검찰과 경찰의 수사 기소권 분리가 아직 정착도 되지 않은 마당이고, 두 번째, 여기에는 엘에이치의 고위층, 공직자가 개입되지 않을 수가 없다. 지금 다 드러났지 않습니까? 이걸 왜 검찰을 뒤로 하느냐? 윤석열의 말은, 오늘의 공정의 말을 대통령도 하고 윤석열도 하지만 공정의 말의 무게가 다르지 않습니까? 윤석열은 이 공정을 강조하면서 지금 정치권에서 떠들고 있는 복지라든지 무상, 뭐 기본소득 이런 무분별한 복지의 부분에 대해서도 비교를 해주면서 이 공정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것도 꼭 필요하다. 어려울 때 국가가 어려운 사람들의 손을 잡아주는 것 꼭 필요하다. 그러나 그 이전에 먼저 기본적으로 공정한 룰을 만들어줘야 이 특히 청년층이 한번 살아볼 사회다, 살아볼 만한 국가다, 나라다, 이렇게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것 아니냐. 그 다음 기소와 수사권 분리의 문제도 윤석열의 말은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겁니다. 힘있고 돈 있는 사람들의 부정부패, 권력형 비리에 대해서는 수사와 기소를 더 융합시켜서 더 효율적인 수사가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단 대신 많은 일반 국민에 대해서에 대한 부분은 수사와 기소를 분리해도 된다. 그게 인권에 필요하다면 얼마든지 그래야 된다. 이게 세계적인 추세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그겁니다. 지금 엘에이치 땅 투기가 과연 뭐냐? 이 부정부패입니다. 부정부패. 이 전형적인 부정부패죠. 그 정보를, 국가개발 정보를 가질 수 있는 사람들만이 서로 정보 교류를 해서 집단적으로 땅 투기를 한 겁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이 지금 집권층들의 많은 사람들이 개입돼 있을 거라는 걸 금방 알 수 있는 부분 아닙니까? 이러니까 지금 문재인 정부의 실세들은 정권을 잡은 뒤에 자기 자리 챙기기, 돈 불리기, 재산 불리기에만 혈안이 되어 있다. 거기에 지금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다시 주제로 돌아가서 문재인과 윤석열의 엘에이치 땅 투기에 대한 메시지, 많은 대부분 국민들이 윤석열이 대통령 같다, 윤석열이 말에 더 가슴에 와닿는다 말을 느끼지 않을 수 없는 대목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뭔가 숨기려고 하고 있다. 당당하게 말을 못하고 있다. 얼버무리려 하고 있다. 그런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의혹이 있는지 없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한 번도 보여주지 못한 최소한의 대통령이라면 그래도 여기에서 보여줘야 될 메시지는 국민들의 분노에 대해서 최소한의 기본적인 메시지는 자기 진영을 향해서 문재인 정부의 지금 실세들이 향해서 이번 건에 걸려들면 용서하지 않겠다. 그 정도의 메시지. 어떻게 용서하지 않느냐, 어떻게 수사해 갈 거냐, 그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문재인은 그런 말을 할 줄 모르는지 알면서도 못하는지 못하면서 윤석열이 대통령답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고맙습니다.